자, 십팔 번 문제 보면 얘는 이제 코시 오일러 비제차 미분 방정식이지. 그러면 첫 번째 보조해를 먼저 찾아보면 코시 오일러에서 보조 방정식은 m제곱에다가 요 가운데 숫자에다가 일 한 번 더 뺀 거 마이너스 육 엠 더하기 구가 되면서 m은 삼으로 중근을 갖네. 그러면 우리 코시 오일러 뭐 미방에서 이 보조해의 형태는 씨원의 x의 삼승에다가 중근이 나왔을 때는 엑스 삼승에 엘엔엑스를 한 번 더 곱해준 거, 얘가 보조해가 되는 거고, 두 번째 특수해를 찾을 때는 코시 오일러 미방에서는 자, 특수해를 찾을 때 x는 이의 t승으로 치환을 걸어줘야 되는데 x는 이의 t승으로 치환을 걸어주게 되면 결국 어떤 식이 유도가 되냐면 내가 원래 찾았던 어, 보조 방정식이랑 똑같은 보조 방정식을 갖는 상수계수 미분 방정식이 유도가 돼. 그러니까 어, 이렇게 치환을 걸게 되면 굳이 계산하지 않고 와이 투 프라임 마이너스 육 와이 프라임 더하기 구 와이는 어, x는 이의 t승으로 치환을 했으니까 이, 이의 삼 티하고 요런 미분 방정식이 유도가 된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내가 특수해만 찾는 거니까 디 마이너스 삼의 제곱분의 일 해주고 이, 이의 삼 티 이렇게 걸어준 다음에 역연산자 방법을 이용해서 이 t 앞의 계수가 여기 안에 쏙 들어가야 되지. 근데 얘가 영이 되니까 d 자리에다가 d 플러스 삼을 하면서 오른쪽으로 넘기면 얘는 이, 이의 삼 티의 d 제곱분의 일에 일이 걸리면서 결국 일을 갖다가 몇 번 적분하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두 번 적분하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어, 두 번 적분하면 이분의 일 x제곱이 되는 거니까 x제곱 이의 x제곱이 아니라 t제곱에 이의 삼 티 하고 쓰여지는 게 특수해가 되겠지. 그러면 내가 얘를 일반해랑 보조해랑 합쳐서 쓸 때 얘를 다시 t를 갖다가 x로 돌려줘야 되니까 x를 처음에 이의 t승하고 치환했으면 t 대신에는 엘엔엑스로 대입을 하면서 돌려주면 되겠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특수해 와이피는 어, 엑스 삼승의 엘엔엑스의 이렇게 제곱이라는 거야. 그래서 일반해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y는 보조해와 특수해의 합인데 씨원의 엑스 삼승 더하기 씨투의 엑스 삼승의 엘엔엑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스 삼승의 엘엔엑스의 전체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초기 조건을 대입하면서 이 씨원이랑 씨투를 찾아보면 먼저 일을 쫙 다 대입하게 되면 씨원 더하기 씨투인데 씨투가 아니라 엘엔이 들어간 덩어리는 빵으로 사라지니까 어 그냥 씨원이 지금 문제에서 이라는 거지. 씨원이 이인 상태에서 이제는 이를 대입했을 땐 이 삼승이 나온다고 하니까 이, 이 삼승에 씨투에 이의 삼승. 그리고 여기다가도 x 대신에 이를 대입하게 되면 이 삼승, 이 삼승. 그러니까 삼 더하기 씨투에 이의 삼승이 문제에서 뭐가 된다는 거야? 이의 삼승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씨투는 마이너스 이라는 거고, 씨투가 마이너스 이인 상태에서 이제 이 제곱을 쫙 다 x 대신에 넣어보라는 거지. 그러니까 두 배의 x 대신에 이의 제곱을 넣게 되면 이의 육승이 될 거고, 마이너스 두 배의 이의 육승에다가 lnx에다가 이의 제곱을 넣으면 이가 밖으로 내려오면서 사. 마지막으로 이의 육승에 x 대신에 이의 제곱을 넣게 되면 이의 육승인 거고, 여기다가 ln 이의 제곱이 이니까 여기에 사가 붙어야겠지. 그래서 이거 쭉 다, 다 더해주면 어, 이 곱하기 이의 육승이 되면서 십팔 번의 정답은 이 번.